얘들아 안녕. 이제 수능도 끝났고 어, 코로나만 없으면 한번 뭉쳐서 좀 놀아야 되는데 고기도 먹고 어, 참 아쉬운 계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주영이 수고했고 또 고등학교 올라가는 우리 영서 어, 이제 졸업식이 얼마 안 남았겠네. 중학교 졸업식이. 우리 졸업 준비를 또 해봐야 되겠네. 자, 오늘 말씀은 야고보서 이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읽어줄게요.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아멘. 예, 오늘은 이 교회 안에서도 이 말씀을 가지고 또 바울의 말씀을 가지고 부딪히고 싸우기도 해요. 믿음은 오로지 은혜다. 아니다. 은혜도 있지만 행함이 있어야지 믿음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이게 같은 얘기인데 왜 사람들은 싸울까요? 그래서 오늘은 이 얘기를 음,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에게 주어지는 믿음은 은혜로 말미암은 것인가? 행위인 것인가? 만약에 공부도 하지 않고 하나님 저 반에서 일 등하게 해주세요. 하나님 믿습니다 하고 기도를 했어요. 그런데 그 다음날 봤더니 전교에서 일 등 했어요. 그럼 얼마나 좋을까요? 어, 한 번쯤은 생각해 봤어요. 그럼 참 좋겠는데? 운동선수가 훈련도 안 하고 하나님 이번 올림픽 국가대표로 저를 뽑아주세요. 예수님 이름을 기도합니다. 아멘 믿습니다 했는데 정말 몇 년 동안 힘들게 노력하고 했던 사람들은 다 떨어지고 어, 노력도 안 한 내가 국가대표에 딱 합격을 했어요. 만약에 이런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다면 하나님은 정말 젠틀하신 분일까요? 만약에 이런 세상이라면 하나님이 좋아하는 세상일까요? 그럴 때 우리는 그게 하나님이 좋아하는 세상이다, 아니다, 기도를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 얘기를 하기 전에 잘못된 기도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쵸? 그리고 이것은 좀 잘못된 믿음이다 라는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우리는 참 여러 가지를 바라보면서 어, 나는 내 친구를 믿어. 어, 난 내 주먹을 믿어. 어, 나는 그 책을 믿어. 난 엄마 아빠를 믿어. 하면서 우리가 믿는다고 얘기하는 것들이 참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믿는다고 얘기하는 것들 중에서 보면은 사실 내가 착각하거나 속고 있거나 진짜 믿고 있다라는 것을 금방 알 수가 있어요. 진짜 믿고 있는 건 뭔지 아세요? 진짜 믿고 있는 것은 내 행동이 끝까지 멈추지 않고 있어요.
로맨스 영화를 보면 어, 남자친구가 이제 여자친구한테 언제 우리 어디서 만나라고 얘기를 했는데 여자친구가 그 장소에서 기다리고 있어요. 근데 남자친구는 어떻게 하다 핸드폰을 잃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핸드폰을 찾고 어떻게 차가 막히고 막 이런 상황에서 약속 시간이 넘어간 거죠. 그런데 여자친구는 약속 시간이 넘어도 남자친구가 오지 않고 남자친구한테 전화를 해봤더니 핸드폰이 꺼져 있습니다. 이런 메시지가 나와요. 남자친구는 조바심이 나서 막 달려가요. 달려가고 갔는데 약속 시간이 한 시간이 오버되고 두 시간이 오버되고 어, 꼭 영화에서 그러더라고요. 비가 와요. 꼭 우산 안 쓰고 비를 맞아요. 둘 다. 그리고 비를 맞고 난 다음에 서로 이제 마주 보고 만나게 돼요. 그리고 그때 얘기를 해요. 밥 먹었어? 이러고 얘기해요. 이게 행함이 있는 믿음이라는 거예요. 상황이 어떻게 돼도 다른 생각하지 않고 오해하지 않고 남자친구는 여자친구를 만나러 갔고 여자친구는 그냥 집에 가지 않고 그 자리에서 남자친구가 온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기다리고 있는 거죠. 우리 친구들도 그런 거 있지 않나요? 야, 네가 무슨 축구 선수를 해. 야, 네가 무슨 응? 뭐라고 할까요? 그래. 어, 네가 무슨 배우를 해. 네가 무슨 가수를 해. 네가 무슨 미스 코리아를 해. 야, 네가 무슨 박사가 응? 야, 세상에 박사들이 다 말이야. 응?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정말 그 믿음이 있고 하고 싶은 의지가 있으면은 꾸준히 그 길을 걸어가고 공부를 해요. 그리고 나에게는 큰 무대가 아닐지라도, 나에게는 큰 인기가 있는 과목이 아닐지라도 나는 이 분야에 있어서 내가 원하는 목적지까지 갈 거야. 나는 그런 사람이야. 라는 자기 확신과 믿음이 있는 사람들은 그 행동이 멈추지 않아요. 그렇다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믿음이 사실이라면, 나에게 그 믿음이 있다면 우리 행위가 없다라는 사실을 볼 때 그런 것은 믿음이라고 할 수가 있을까요? 오늘 야고보서는 많은 사람들이 믿음 있는 척을 하지만, 믿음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입으로 주여 주여 이야기를 하지만 어, 그것이 믿음이 아닐 수 있다라는 얘기를 날카롭게 지적을 해주고 있는 거예요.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주신 믿음을 가지고 있지만 우리에게 있는 소중한 믿음을 집중하지 못하고 있을 때가 많아요. 사실 그 믿음 때문에 내가 지금 움직이고 있고 그 믿음 때문에 내가 기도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때론 사탄에 속아서 선악과를 따먹은 아담과 하와처럼 내 눈에 당장 좋아 보이는 것을 집중하게 만드는 그런 여러 가지로부터 이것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확인할 수 있는 지혜의 말씀이 오늘 본문 말씀이에요. 나를 움직이게 하고 나를 살아있게 하고 나를 하나님 앞에 더욱더 가게 만드는 그 믿음을 못 보게 만드는 것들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그것이 또 못 봄에도 불구하고 내가 하고 있는 것이 믿음이라고 착각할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을 속지 말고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니까 그 죽은 믿음에 목매이지 말고 정말 나에게 있는 참 믿음을 바라보고 내가 어떻게 움직여져야 될지 생각하라는 것이 오늘 본문 말씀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는 다 세례받을 때 하나님을, 예수님을 나의 구주, 나의 목자라고 시인했습니다. 성경은 그리스도를 고백하는 것이 우리의 능력이 아니라고 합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주신 분명한 믿음이 있어요. 하지만 아까 얘기했던 다른 것에 취하고 급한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하나님을 찾다가 하나님의 뜻도 나의 꿈도 잃어버리게 되는 경우를 종종 겪게 됩니다. 어느덧 내 꿈이 무엇이었는지 허상으로 바뀐 꿈을 어, 포기하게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아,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닌가 이렇게 착각을 할 때도 있어요. 그러니 우리 친구들 잘 생각해 보세요. 지금 내가 무엇을 위해 움직이고 있는지, 그 움직임에 내가 하나님의 자리를 빼놓고 있지는 않은지, 하나님과 함께 사랑하는 친구들과 함께 소중한 꿈을 믿음 안에서 잘 지켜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살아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여러분들이란 사실을 잊지 말아야 돼요. 여러분들을 움직이게 하는, 역동하게 하시는 그 믿음, 주께서 그 마음의 소원을 두고 행하시는 그 힘찬 걸음을 걸어내며 다음 세대의 주인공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길 바래요. 이 믿음은 누가 뭐라 해도 멈추지 않고 움직이는 힘이에요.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